이번 3강은 죠티쉬는 카르마의 법칙, 인과 법칙을 그 토대로 하고 있습니다. 거기에 대해서 오늘 같이 살펴보겠습니다. 자, 죠티쉬의 중심에는, 가장 중심에는 윤회의 법칙, 그러니까 다시 태어나게 되는 그 윤회의 법칙과 그리고 카르마, 인과의 법칙이 그 중심에 자리하고 있습니다. 죠티쉬는 베당가의 눈에 해당하는 학문이라고 제가 앞서 강의에 말씀드렸는데, 베당가의 눈에 해당하는 학문으로서요, 죠티쉬는 우리의 과거, 현재, 미래를 볼 수 있는 그런 능력을 줍니다. 우리의 현재는 우리가 과거에 했던 그 행위의 결과가 겉으로 드러난 모습이 바로 우리의 현재이고요. 아직 오지 않은 미래는 우리가 현재 하는 행위들의 결과로 나타나게 될, 아직까지는 그 모습을 드러내지 않은 그 미지수의 모습으로 남아있는 것이 바로 우리의 미래입니다. 그래서 카르마의 법칙, 인과의 법칙은 어떤 원인에는 반드시 그에 따르는 결과가 있고요. 그리고 모든 결과에는 그 이전에 반드시 그 어떤 원인이 있다 하는 것이 바로 카르마의 법칙, 인과의 법칙입니다. 그래서 이 카르마, 인과의 법칙은 짧게는 우리 현생에서 일어나거나 적용되기도 하지만요. 길게는 우리가 지나온 무수한 전생과 그리고 앞으로 오게 될 후생을 통해서 무한대로 이어집니다. 그것이 길게 보는 카르마의 무한대로 이어지고 적용됩니다. 그것이 길게 보는 카르마의 법칙입니다. 이러한 우리 개개인들의 영혼에 가진 축적된 카르마들은 마치 우리의 영혼이 겹겹하게 몇 겹으로 입고 있는 옷과도 같아요. 그러니까 우리들 존재를 둘러싸고 있는 몇 겹의 옷과도 같아요. 그래서 우리들 존재는 총 세 가지 body로 나눌 수가 있습니다. 그 첫 번째 body가 sthula body입니다. 이 sthula body는 우리의 육체가 Body, 육체가 바로 첫 번째 스툴라 body에 해당합니다. 과거 전생의 카르마의 결과로 받은 그런 body죠. 그것이 스툴라 첫 번째 body고요. 그리고 그 안에 숙시마, 두 번째로 숙시마 body가 있습니다. 이 숙시마 body가 바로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오로라, astral body가 바로 숙시마, 두 번째 숙시마 body입니다. 그리고 세 번째 body가 자, 셀프라고 알려진 이게 까라나 body, 이게 우리가 자아라고 흔히들 얘기를 하죠. 그 셀프 자아라고 하는 그런 causal body가 바로 카라나 body입니다. 그래서 가장 겉면에 드러난 스툴라 body, 그리고 우리의 에너지장을 형성하는 숙시마 body, 그리고 우리의 자아를 형성하는 카라나 body, 우리의 존재는 이 세 가지 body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그런데 이 세 가지 body가 우리 존재를 둘러싸 우리 존재의 body인데 이 세 가지 이 스툴라 body는 총 5겹의 옷을 입고 있어요. 그러니까 산스크리트로 그 겹을 갖다 코샤라고 하는데, 그러니까 레이어라는 그런 뜻을 가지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 존재가 세 가지 body로 이루어진 우리들의 존재가 총 5가지, 5겹의 옷을 입고 있는 것으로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 첫 번째 겹의 옷이 아나마야 코샤입니다. 아나마야 코샤는 우리의 육체를 얘기하는데, 이게 음식이나 물, 영양분으로 지탱되는 그런 옷입니다. 그것을 아나마야, 첫 번째 아나마야 코샤라고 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 코샤, 두 번째 겹의 옷은 프라나, 기, 이렇게 기 등으로 유지되는 이게 에너지 body를 얘기를 합니다. 그것이 두 번째 코샤인 프라나 코샤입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는 마노마야 코샤, 그러니까 우리의 생각, 감정, 이지, 지성 이런 것들로 지탱되는 그게 옷이에요. 그것이 바로 세 번째인 마노마야 코샤입니다. 그리고 네 번째로는 비즈나마야 코샤라 그래가지고요. 지식하고는 달라요. 그러니까 우리가 가진 타고난 현명함, 직관력, 지혜 이런 것들로 지탱되는 옷이 이루어진 옷이에요. 그것이 바로 비즈나마야 코샤입니다. 그리고 다섯 번째로 아난다마야 코샤, 그러니까 아난다라 그러면은 기쁨, 환희, 절정이죠. 그러니까 기쁨이나 우리가 가진, 우리가 느끼는 기쁨, 환희, 절정으로 이루어진 옷, 그 다섯 번째 코샤가 아난다마야 코샤입니다. 그렇게 해서 우리의 세 가지 body가 그러니까 스툴라 body, 숙시마 body, 이 카라나 body, 이 세 가지 body가 다섯 가지 겹의 옷을 입고 있어요. 그것이 첫 번째 아난다 마야 코샤, 두 번째 프라나 마야 코샤, 세 번째 마노 마야 코샤, 네 번째 비즈나 마야 코샤, 그리고 다섯 번째 아난다 마야 코샤, 이렇게 다섯 가지 겹의 옷을 입고 있습니다. 그 안에 우리의 존재는 이렇게 공의 형태로 유지되어 있어요. 그 공의 형태를 이제 이렇게 다섯 가지 겹의 옷을 입고 있는 거죠. 그래서 이러한 세 가지 body로 구성되어 있는 우리의 존재를 지탱하고 조성하는 힘이 바로 카르마입니다. 그래서 이 카르마 종류는 크게 세 가지로 나눌 수가 있습니다. 첫 번째로 첫 번째 카르마는 이게 겉으로 이미 형상화된 카르마입니다. 그것을 프라랍다 카르마라고 하는데요. 그러니까 흔히 우리가 말하는 사주팔자, 우리가 타고난 환경, 현실, 육체, 숙명에 해당하는 그렇게 바꿀 수 없는 고정적인 카르마, 그것이 바로 프라랍다 첫 번째 카르마 유형에 들어갑니다. 이것은 프라랍다 카르마는 이미 형상화된 카르마로서 전생에 우리가 만드는 그 카르마의 기준을 해서 현재의 모습으로 드러난 우리의 자유의지로서 바꿀 수가 없는 카르마입니다. 자, 두 번째로는 산치타 카르마인데요. 아직 씨앗의 형태로 남아있는 카르마입니다. 그러니까 마치 곡식의 씨앗처럼 어떤 적절한 시기가 되고 여건이 마련이 되는 대로 이렇게 싹이 트게 될 그런 카르마가 바로 산치타 카르마입니다. 그리고 세 번째 카르마는 지금 현재 만들어지고 있는 카르마, 아가야 카르마입니다. 그러니까 아직 형성되지 않은, 그런데 현재 우리가 하는 행위로 인해서 만들어지게 될 그런 카르마가 아가야 카르마입니다. 그래서 카르마 세 가지가 있어요. 이미 형상화된 프라랍다 카르마, 아직 씨앗 형태로 아직 형상화되지 않은 산치타 카르마, 그리고 지금 현재 만들어지고 있는 아가야 카르마, 이렇게 세 가지 카르마 형태로 분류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현재 타고난 환경, 삶은 과거에 지은 카르마에 의해서 형상화된 프라랍다 카르마로서요. 사주팔자 숙명 숙명이 여기 해당하고 우리의 자유의지로서 바꿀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메인 라시 차트가 바로 우리가 타고난 메인 라시 차트가 바로 이 프라랍다 카르마에 해당합니다. 그래서 이 프라랍다 카르마 라시 차트에서 특히 다섯 번째 하우스는 우리 전생에서 가져온 좋은 카르마 혹은 좋은 카르마를 나타내는데 그래서 이 다섯 번째 하우스가 약하거나 손상된 사람들은 전생에서 이렇게 부정적인 카르마를 더 많이 가져왔음을 나타냅니다. 그리고 우리가 가지고 있는 성향이나 습관, 타고난 재능, 기질 이 모든 것들은 산치타 카르마에 해당, 아직 씨앗의 형태로 남아있어요. 아직 형상화되지 않은 산치타 카르마에 해당합니다. 그래서 이 부속 차트들, 메인 차트 외에 이 부속 차트들이 여기 산치타 카르마를 나타냅니다. 그래서 산치타 카르마는 언제든지 이렇게 적절한 환경이나 이렇게 때가 되면은 형상화되는 그렇게 자유의지로 인해서 바꿀 여지가 아직 어느 정도 남아있는 그런 운명의 분야입니다. 그래서 특히 이 중에서 아홉 번째 하우스가 중요한데요. 왜냐 그러면은 아홉 번째 하우스는 현생에서 우리가 좋은 까르마를 응용할 수 있는 그런 밑거름, 신의 은총이 있느냐 없느냐 하는 것들, 그런 것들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씨앗이 있는데 그 씨앗을 심든 안 심든, 그리고 그 씨앗을 심은 뒤에 거름을 주고 보살피고 물을 주고 이렇게 적절한 햇빛을 제공하든지 아니든지 적절히 돌보든지 아니든지 이런 모든 것들은 우리 개인들 자유에 달려있죠. 그래서 좋은 수확을 거둘 수 있느냐 아니냐 하는 그런 결과들이 상당 부분이 여전히 이 산치타 카르마로부터 그런 어떠한 수확을 거둘 수 있을지 하는 그런 것들은 상당 부분이 여전히 자연적인 기후와 여건에 많이 좌우되기 때문에 이 자유의지 영역이 많이 해당이 됩니다. 그래서 그렇지만은 여전히 우리 자유의지가 상당히 응용이 되는 그런 분야의 까르마이지만은 그래도 기후라든지 예상할 수 없는 그런 변수들이 아직까지는 가지고 있는 것이 바로 산치타 카르마입니다. 외부적인 힘에 우리가 최선을 다해서 노력을 했지만은 그래도 외부적인 여건이 작용을 할 수 있는 그런 까르마가 바로 산치타 까르마입니다. 그런데 그에 비해서 이제 아가마 까르마는, 세 번째 까르마는 아직 공의 형태로 남아 있어요. 아직 만들어지지 않은, 그런 카르마, 그렇지만 우리가 지금 현재 하는 행위들로 인해서 만들어지고 있는 그런 카르마의 영역입니다. 그러니까 어느 쪽으로든 갈 수가 있죠. 그래서 요범사운에서 운곡대사가 이렇게 강조한 이렇게 공덕짓기가 바로 여기 아가마 카르마에 해당합니다. 그래서 라시 차트와 부속 차트들에서 12번째 하우스가 아가마 카르마를 나타내고 있어요. 그래서 12번째 하우스가 손상되었거나 혹은 받쳐주지 않는 사람들은 우리 인생의 좋은 자원들이나 기회들을 많이 낭비하고 이게 절호의 찬스나 기회들을 매번 놓치는 그런 경향들이 있어요. 그리고 그래서 이렇게 미래나 우리의 미래뿐만 아니라 후손까지 이어지게 될 이렇게 좋은 행운을 우리가 원한다면은요, 지금부터라도 마음을 비우고 선을 행하고 공덕을 쌓으면은 그에 걸맞게 아가마 카르마도 이렇게 훌륭하게 쌓아질 수 있게 됩니다. 그래서 차트에서 12번째 하우스는 우리들 삶의 마지막이 어떠한 모습일지를 알려줄 뿐만 아니라, 그리고 우리의 후생이 어떠한 후생 혹은 이 영생의 자유와 깨달음을 어떻게 얻을 수 있을지 하는 그런 것들을 나타내는 아주 중요한 하우스입니다. 그래서 조티시 베딕 점성학은 이렇게 복잡하게 얽힌 카르마, 인과 법칙을 풀어나가는, 그래서 이 과거, 현재, 미래에 대한 해답과 그렇게 비전을 같이 보여주는 베다의 눈, 이게 하늘의 빛을 통해서 이 삶의 빛을 밝히는 그런 신의 학문이 바로 조티시라고 하는 이유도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